어휴, 엄청 많이 오셨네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시대인재학원에서 영어를 수업하고 있는 장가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이제 예비 고등학교 2학년이 이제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치열한 또 세 번의 내신 경쟁을 끝냈고 이제 마지막 기말고사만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요. 이번 겨울방학이라는 기간 동안에 어떤 학습 방향성으로 공부를 해서 우리 아이들을 성공적인 입시로 끌고 갈 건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저는 현재 시대인재학원에서 영어를 수업을 하고 있고요. 이전에는 메가스터디, 명인 2강 그리고 미래탐구 학원에서 메인 학교들이나 혹은 외고, 자사고 학생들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현재에도 제가 동산고라는 학생들은 자사고인데 지금 3년 연속 마감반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과를 낼 줄 아는 강사다. 고등학교 1학년 44점을 받았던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가 보통 내신 영어 44점이면 등급은 뭐 7, 8, 9등급 정도 되거든요. 그럼 아이가 지치기도 하고 혹은 포기하기도 마련인데 이 친구는 끝까지 따라와 줬어요. 그래서 내신 성적 99점까지 쭉 끌어올렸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전교권 학생들과 수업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자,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등학교 2학년은 도대체 어떤 시기인가? 단언컨대 가장 중요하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의지가 부족해지는 학년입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우선 1학년과 3학년의 브릿지, 딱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학습량도 늘어나고 선택 과목 챙겨야 될 것도 많아지고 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6월, 9월쯤 되면 고등학교 3학년 난이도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난이도도 증가를 해요. 학습량도 증가하고 난이도도 증가하는데 문제는 시간은 한정적이라는 거죠. 24시간 그대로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특정 과목의 비중은 낮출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팩트잖아요. 근데 어머님들, 우리의 마음속에 1순위의 과목은 뭐예요? 수학이죠. 2순위의 과목은 뭐예요? 국어예요. 3순위는요? 과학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씁쓸합니다. 학기 중에 이렇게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 보면은 결국 영어라는 과목은 후순위로 밀려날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저도 인정을 하고 있는 바고, 더 큰 문제점은 할 건 많고 또 걱정이랑 불안은 점점 증가하는데 아이들이 행동으로 이어지지가 않아요. 소위 현타가 왔다는 친구들이 많아지거든요. 1학년 때 내신 나름 챙기려고 챙겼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왔어. 2학년 때 해도 안 될 것 같아. 이 생각이 굉장히 지배적이고 주변에서 이제 들어보실 거예요. 아, 나는 이제 뭐 내신 안 돼. 나는 정시파야 라고 하는 친구들이 엄청나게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아니, 정시파라고 하는 요 친구들이요, 본인의 입시에 정시가 유리해서 정시파가 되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은요, 내신 경쟁이 너무 치열하니까, 그 치열한 내신 경쟁을 버티기가 힘드니까 정시파로 전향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께서 딱 요 시점쯤에 뭘 해주시는 게 중요하냐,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끌고 갈 건지, 그리고 뚜렷한 목표 설정을 가지고 함께 아이들과 공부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찾아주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제가 어머님들한테 단언컨대 딱 요 시기에는 뭘 해야 되냐, 내신하고 수능하고 동시에 잡는 학습법이 필요합니다. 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페이지 한번 펴주세요. 결국 이제 입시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어휘력과 그리고 문장 해석력이다. 이 중에서 뭐니 뭐니 해도 우리 학부모님들이 가장 잡고 싶은 게 요거죠. 단어죠. 제가요, 우리 1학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을 해봤을 때 아이들한테 질문을 했어요. 너희들이 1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어떤 영어 학습에 집중하겠느냐 물어봤더니 89%가 어휘를 꼽았습니다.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른 모든 학습을 위한 과정에 어휘가 기본이 되는 것 같다. 어휘가 미완성이니까 수업 내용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단어는요, 강제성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업이 없는 날에도 단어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까먹었어. 그러면 1대1 담당 복합 매니저가 붙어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커트라인은 아까 전에 몇 점이라 그랬죠? 100점이라 그랬어요. 자, 그리고 이제 토요일에는 250개 관련해서 위클리 누적 암기 테스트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커트라인 100점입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3년째 계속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단어 힘들어서 저 그만둘래요 하는 친구들 한두 명이에요. 나머지 친구들 다 잘 따라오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강의에서 단어 테스트를 보고 나면요, 내신형 하프 모의고사가 1교시, 그리고 좀 쉬는 시간 가지고 수능형 하프 모의고사가 2교시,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1교시에 내신형 하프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내신에서 자주 어렵게 출제되는 킬러 유형들로 저희가 준비를 해놨고요. 그 문항들은 대치목동 그리고 특목 자사고에 있는 기출문제들을 활용하고 엄선해서 저희가 제작을 한 거고요. 그리고 2교시에는 수능을 공부를 하게 되는데 수능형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자주 틀리는 함축, 빈칸, 순서, 삽입, 작문 유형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 2주차 때는 기본 개념 학습을 할 거고, 그리고 3주차 이후에는 하프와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기르는 연습을 진행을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내신형 하프 모의고사랑 수능형 하프 모의고사 요 부분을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내신형 모의고사랑 수능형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은 학부모님들이랑 학생들한테 성적 발송이 돼요. 근데 그 성적이 단순히 저랑 수업한 수강생들에 대한 뭐 평균 점수나 등급컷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주요 학군지 학생들이 같이 치르게 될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많은 강사들이 이 프로그램을 하고 싶었으나 사실 너무 많은 시간과 너무 많은 인력과 너무 많은 비용이 투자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았었는데 이번에 조금 좀 대형 기획으로 이 시스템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자, 내신형과 수능형 평균 점수 및 등급 컷 먼저 안내가 나갑니다. 내신형 같은 경우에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1등급 컷은 4%죠.
그죠? 그리고 수능형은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절대평가에 맞는 등급 컷이 안내가 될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별표 한번 칠게요, 제가. 학생별 오답 유형을 트래킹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게 아이들마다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은 한 5회차쯤 풀었을 때쯤 되면은 이 친구는 수능형 모의고사는 너무 잘 풀어. 근데 이 친구는 내신형 모의고사에서는 자꾸 틀리는 유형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유형을 모아서 이 아이를 보완을 해주면 2학년 때 아이들이 성적이 조금 더 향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수능에서 부족한지 이 친구가 내신에서 부족한지 먼저 트래킹이 가능하고 어떤 유형을 주로 틀리는지, 특히나 서술형에서는 얘가 수일치를 자꾸 놓치는지 아니면 유의어 반의어를 몰라서 틀리는지 이 트래킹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딱 수업이 끝나고 나면은 이 학생들별로 약점 보완 가능하게끔 자료집을 제공해 줄 거예요. 그래서 현장 강의 끝나고 아이들이 그걸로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머님들은 문자 발송 딱 나가면은 어플 들어가셔서 확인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시스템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수업이 없는 날에도 단어 테스트 진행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 과제 또한 매일 챌린지를 합니다. 이렇게 지금 1, 2, 3, 4, 5라고 되어 있는 주간지를 배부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권씩 배부받으면 그 안에는 데이 1부터 데이 5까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 1은 월요일, 데이 5는 금요일 이런 식으로 풀게 되겠죠. 사실 정말 많이 힘들거든요. 예비고1 보통 14주 커리큘럼이고 예비고2는 한 8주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14주에서 8주 정도 겨울방학을 12시에 마감을 하고 나서 좀 늦는 친구들 1시까지 관리를 하고 나서 한 새벽 3시에서 4시까지 질의응답을 막 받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수업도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겨울방학이 내신보다 더 힘들어요. 우리 아이가 항상 학원 끝나고 집에 오면은 11시쯤 돼가지고 핸드폰만 붙잡고 새벽 1시까지 하고 있는데 얘가 어느 날은 와가지고 단어 암기를 하고 과제를 풀이하고 있는 그 자체가 너무 감동이었다. 얘가 이렇게 학습 습관을 가지는 거구나라는 걸 깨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감동이었다. 그래서 어머님들도 이번 겨울방학 때 그 감동을 꼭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소위 빡센 강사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냥 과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패스하는 거 절대 못해요. 저는요, 아이들이 이 글에 대해서 소재를 파악했는지, 그래서 중심 문장은 뭔지, 그래서 네가 이걸 왜 정답으로 골랐는지까지 근거를 파악하게 하면서 패스 처리를 하기 때문에 제대로 했는지까지 보는 근거 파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밀착이라는 말이 가장 어울리는 수업입니다.
매일 아이들이랑 만나게 될 거고요. 12월 30일에 토요일에 개강을 하게 되고 저녁 6시부터 9시입니다. 현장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조금 선생님이랑 같이 보완하고 싶은 영역이 있다고 하면은 현장에 와서 클리닉을 하게 되고, 요거 온라인 클리닉은 전원 참여를 하면서 저희가 매일 단어, 매일 과제 챌린지를 하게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 설명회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어머님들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되거든요. 문의 주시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 네, 제 설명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